침실의 천장 한가운데에 동그란 창이 뚫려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낮에는 푸른 하늘에 한가롭게 떠다니는 흰 구름이 보일 것이고 밤이면 수많은 별이 얼굴 위로 쏟아질 듯이 반짝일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누군가가 그 창의 주위에 둘러서 호기심 가득한 얼굴로 침실을 내려다보고 있다면 어떨까요? 이와 같은 상상을 실제로 그려낸 작가가 있습니다. 바로 십오 세기 중반 이탈리아의 만토바에서 궁정화가로 활약하며 르네상스 시대의 꽃을 피웠던 안드레아 만테냐입니다. 이탈리아 최초의 르네상스 화가 안드레아 만테냐의 작품은 지금도 파도바의 오베타리 예배당을 가면 볼 수 있습니다. 만테냐는 원근법으로 그림을 즐겨 그렸으며 그의 양식과 기법은 조반니 벨리니, 레오나르도 다빈치, 알브레히트 뒤러 등 내노라 하는 화가들이 차용할 정도였습니다. 그의 천재성은 일찍부터 돋보였고 어린 시절부터 유명 화가의 제자로 들어가 일을 배울 정도로 그림에 대한 열의가 컸죠. 그는 만토바의 영주였던 루도비코 곤차가의 주문을 받아 궁정 침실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림이 있는 방으로도 알려진 신혼의 방은 귀빈을 위한 응접실, 가족 모임을 취한 공간 만토바 이대 후작인 루도비코 곤차가의 침실로 사용되기도 했죠. 가로 팔 미터, 세로 칠 미터로 정사각형에 가까운 벽과 낮은 볼트 천장의 폐쇄적이고 삭막한 방이었습니다. 멘타냐는 이 가망 없는 방에 물감과 착시기법을 이용하여 금박과 나뭇잎, 무늬를 새긴 건축 몰딩으로 장식하고 정교한 동 가운데에 있는 둥근 창문과 환하고 짙푸른 하늘 경관을 그려 파빌리온을 만들었습니다. 만테냐가 신혼의 방에서 보여준 정밀한 착시 효과는 당시에는 쓰지 않던 트롱프레이유에 걸맞았죠. 평면을 삼 차원 형태로 옮기기 위해서 만테냐는 필리포 브루넬레스키, 레오 바티스타 알베르티, 도나토 브라만테, 피에로 델라 프란체스카 등 십사 세기 유명 건축가와 화가들이 작업한 공식화된 원근법 체계를 활용했습니다. 이들은 직선들이 하나의 소실점으로 모이는 표현 방법을 실험하고 원근법을 나타낼 수 있는 기준을 제공했죠. 만테냐는 대상과 인물의 크기와 형태를 조정해서 실제 공간을 차지하는 듯 보이는 단축법으로 착시 효과를 강화했습니다. 또한 벽과 천장에 돌조각, 금박, 가죽 같은 질감을 능숙하게 표현해서 호화로운 장식을 갖춘 방으로 변모시키기도 했죠. 가장 놀라운 점은 착시의 공간을 방의 천장 너머까지로 확장했다는 것입니다. 고대 건축가들은 동 가운데에 라틴어로 눈을 뜻하는 오쿨루스라는 둥근 창을 내서 빛과 공기를 들여왔습니다. 만테냐는 난간에 인물들을 둥글게 배치해서 옥상에 테라스가 존재하는 것처럼 표현했죠. 다섯 명의 여성이 아래에 관람객을 내려다보고 공작새 한 마리가 선반에 올라가 있으며 열 명의 어린 천사 푸토가 난간 안팎에서 놀고 있습니다. 이렇듯 아래에서 위를 올려다보는 듯한 소토인수 기법으로 만테냐는 관람객에게 원근법으로 표현한 마법 같은 공간을 가장 효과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정확한 위치를 알려줍니다.
만테냐는 작업 방식이 꼼꼼한 대신 일의 진행이 매우 느려 작품을 의뢰했던 후원자들의 불만이 많았다고 합니다. 때로는 스승과 결별하고 재정적인 어려움에도 빠졌으며 고난도 많았지만 그는 평생 그림만 그리다 살며 세상을 떠났습니다. 원근법 기법의 시초인 만테냐의 작품 세계를 알게 된 지금 여러분은 이 결혼의 방 작품이 어떻게 보이시나요? 당신의 발견을 기다리겠습니다.